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WECA의 여러가지 캠페인 중에서 하나를 소개시켜 드리려고 하는데요. 이 WECA 공식 인스타그램 계정 프로필에서 접속하는 법부터 저와 함께 해보시죠. 프로필 링크를 클릭하면 이런 창이 뜨는데요. 여기서 이렇게 밑으로 쭉 내리다 보면 오늘 제가 소개해드릴 꽃아당 캠페인이 뜹니다. 꽃아당 캠페인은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한번 들어가 볼까요? 클릭하면 이렇게 꽃아당 페이지가 나타나요. 자, 그럼 이쯤에서 꽃아당이 대체 뭔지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많겠죠? 꽃아당은 바로 청각장애인 분들의 자립을 돕는 꽃 구독 캠페인이랍니다. 더 자세한 설명은 내리면서 해볼까요? 우왕, 내리다 보니까 더 자세한 설명이 나오네요. 제가 개인적으로 이 캠페인을 처음 알고 나서 너무 감동받았던 부분인데요. 사회적 시선과 편견 탓에 재능을 펼칠 기회가 적었던 청각장애인 분들에게 단순한 복지가 아닌 소중한 꿈을 품을 수 있는 일자리를 제공하는 캠페인이에요. 너무 뜻깊지 않나요? 한번 계속 더 내려보자고요. 바로 여기가 제가 두 번째로 눈물을 흘렸던 포인트인데요. 좀 전까지만 들으면 청각장애인과 꽃이 무슨 연관이 있는 건지 잘 모를 수도 있잖아요. 그런데 청각장애인 분들은 대부분 비장애인보다 시야가 더 넓고 꽃의 색감, 조화, 그리고 배치 등 플로리스트 업무에 적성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 많다고 해요. 그래서 이런 이유로 취업에 많은 어려움을 겪는 청각장애인 분들을 위해 플로리스트 캠페인을 열었는데요. 이 점이 너무 세심하지 않나요? 자, 이렇게 계속 더 내리다 보면 꽃 구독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한 자세한 정보가 나오기 시작하는데요. 사회적인 기업과 함께 전문적인 플로리스트 직업 교육까지 진행된다고 합니다. 더 내려볼까요? 구독을 하면 청각장애인 플로리스트 분들이 만든 꽃을 정기 후원자님께 매달 선물해드리는 방식이에요. 후원만 하면 가만히 있어도 매달 꽃이 집으로 온다고? 자, 그러면 집으로 배송 오는 구성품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요렇게 진짜 추가로 아무것도 사지 않아도 되겠죠? 계속 더 내려볼까요? 이런 식으로 어떤 디자인으로 꽃다발이 배송되는지 궁금하신 분들을 위해서 예시 사진도 이렇게 보여드리고 있어요. 색 조합도 조화롭고 너무 예쁘죠? 밑으로 내리시면 많이 물어보는 질문에 대한 답변도 보여드리고 있는데요. 아마도 사람들이 가장 궁금해하실 언제 꽃을 받아볼 수 있는지와 배송 일정이 어떻게 되어 있는지를 볼 수 있답니다. 자, 그럼 드디어 정기 후원하기 버튼을 클릭해보면 이렇게 꽃보다 아름다운 당신 시즌5에 정기 후원을 할 수 있는 페이지가 뜨는데요. 이름처럼 꽃같이 아름다운 목적으로 청각장애인 분들을 돕기 위한, 거기에 추가로 매달 새로운 꽃을 집에서 편하게 배송받을 수 있어 우리 집도 환해지는 꽃아당 캠페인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